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하늘명난산채입니다. 오늘은 어, 오랜만에 어, 이렇게 흙에다 전부 다 숨가가지고 했던 난초인데 어, 일부만 어, 화분에다가 좀 숨가 볼까 해가 전부 다 이것들은 다 산채한 것들이거든요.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어, 꽃볼 개체인데 뿌리가 전부 다 이래 흙에다 다 숨가가지고 어, 생강근에서 한 축짜리 두 축짜리 산채를 해가지고 어, 배양을 흙에다가 숨가가지고 저 동영상 보면은 어, 스티로폴 내다가 흙에다가 이래 해가지고 배양을 하고 있는데 음, 일부만 지금 어, 화분에다 좀 숨가 볼까 해가지고 꽃도 보고 할 겸 해가지고 그래 보시면 음, 뿌리가 다 좋아요. 산채 했는 것들이거든요. 거의 지금 요거 한, 한 이 년 정도 다 키웠는 것들인데 이렇게 보면은 어, 세력도 좋고 그래 탄력이 붙어 가지고 이제 그런데 곧 한 내년쯤이나 꽃 볼 것도 있지 싶은데 어, 한 몇 분만, 한 여덟 분, 한 열 분만 좀 이래 화분에다 한번 숨가 가지고 어, 한번 배양을 해볼까 싶어 가지고 이렇게 보면 이제 어, 돌을 해가지고 숨가 보려고 지금 오늘 한 작업을 해볼까 싶어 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그런대로 다 좋지요. 뿌리가 한 이 년 정도씩 다 캐하는 겁니다. 신화들 한 두 번씩 어, 신화를 받았고 요런 거는 이제 작년에 한쪽짜리 어, 생강을 해서 캐한 것들 좀 요건 좀 지하, 지하견 이제 밑으로 요 보면은 지하견 쪽으로 이래 해가지고 어, 이렇게 생강근입니다. 자, 한번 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